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다모다란 교수가 테슬라를 백팔십 달러로 매수했다고 밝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모다란 교수는 뉴욕대 경영대학원에서 기업 재무와 주식평가를 가르치는 교수이며 펀더멘탈 분석뿐만 아니라 성장주 valuation을 뒷받침하는 스토리를 어떻게 숫자로 풀어내는지에 초점을 맞춘 책으로도 특히 유명한데요. 최근 테슬라 주가는 백팔십 불 부근에서 바닥을 다질 것이라는 이야기가 들리고 있고요. 실제로 지금이 이번 세 번째 바닥을 다지는 중일 수도 있습니다. 확실한 건 상승 전환 신호가 나온 이후 위에 백구십삼 불과 이백육 불 사이의 갭을 모두 채워야 반등다운 반등의 의미가 있으며 현 시간 기준 하락 채널의 저항선을 미세하게 돌파한 상황입니다. 현재의 구간에서 바닥 다지기가 맞다면 추후 U자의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참고하시고요. 이제 캐나다의 모든 테슬라 모델 Y는 연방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근 캐나다 테슬라는 모델 Y 알더블유디와 롱레인지의 가격을 인하하면서 연방 인센티브의 모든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했었는데요. 이제 모델 Y 퍼포먼스까지 사천삼백 캐나다 달러 가격을 인하하면서 모든 모델이 연방 인센티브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후 캐나다에서 테슬라 판매량이 얼마나 증가가 되는지 주시할 필요가 있고요. 회사는 계속해서 전 세계적으로 누적 판매량 수치를 최대한 끌어올리며 큰 계획에 맞게 추후 마진이 좋은 소프트웨어 판매로 많은 순익을 창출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큰 폭의 볼륨을 만들어낼 수 있는 회사의 상승 모멘텀의 불씨가 만들어지면 여러 소음으로 인해 하락했던 주가는 빠르게 회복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편안한 밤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